초콜릿, 초콜릿. 까맣고 입안에서 살살 녹는 초콜릿. 화이트 초콜릿, 밀크 초콜릿, 다크 초콜릿, 블랙 초콜릿. 너무너무 맛있어요. 맛이 너무너무 좋아서 자꾸자꾸 먹고 싶어요. 하지만 다른 건 다 필요 없어.
귀여워.
가나 초콜릿이 너무너무 좋아요.
<laughs> 귀여워.
귀여워. 아, 귀여워.
통과!
귀여워, 귀여워. 근데 나 옷 입는 거 너무 불편해.
다크 초콜릿?
타크, 입만.
애교, 애교 많이 준비해 놓아주세요. 앞으로 이거로 할게.
애교 통과!
와!
와, 토리는 이거 먹고 싶어요.
잘한다.
잘한다.
토리한테 이거랑 요거 사주시면은 안 돼요?
<laughs> 아저씨가 다 져줄게.
어, 이, 이거 사주면은 토리는 이따만큼 좋아할 거예요.
<laughs> 저 좋아.
<laughs> 에? 안 돼요?
아니, 된다니까.
안 되는데.
<laughs>
토리 그거 먹고 싶은데.
다 먹어. 더, 더 사줄까?
안 되는데. 왜? 토리 울 거야. 왜?
어, 어, 삼분할로 울어줘.
저거 놔주세요. 토리 저거 먹고 싶단 말이에요.
<laughs> 그, 그래, 다 먹어, 다 먹어.
왜?
더, 더 사줄까?
뒤에서, 뒤에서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.
좀 나가.
오, 오, 오빠야.
오, 오, 왜 시트리?
<laughs> 오빠야!
오!
와, 삼분할까지 미쳤다.
오빠는 내 어떻게 생각하는데?
에?
이야기 안 해줄 끼가!
도큐, 도큐,
뭐라고? 아,
아잉.
오빠야.
도큐,
오빠는 내 어떻게 생각하는데?
도큐, 쭈큐,
이야기 안 해줄 끼가?
도큐, 쭈큐, 뽀큐.
귀여워.
뭐라고? 그러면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지?
<laughs>
오.
옆에, 옆에 이상한 게 있어요.
취했다고? 음, 빨리 말해달란 말이야. 그럼 나도 오빠 좋아하니까 오늘부터 일 일 이 데이.
와!
우와. <laughs>
귀여워.
아우!
<laughs>